시어머니 일기장 마지막 글 보고 펑펑 울었어요. 진짜 천사셨네요. 회사 선배한테 들은 얘기인데 듣고 있는데 계속 눈물이 나더라고요. 그 선배가 어릴 때 부모님 가정폭력 때문에 어른들을 무서워했는데 결혼할 때 만난 시어머니가 정말 천사 같은 분이셨나 봐요. 우리 딸 이제 괜찮아. 어머니가 지켜줄게 하면서 상처받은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누군가 선배를 힘들게 하면 어머니가 더 화내주셨대요. 출산 후 몸조리할 때도 한 달 내내 곁에서 보살펴 주시고 남편이 오늘 국이 싱겁네. 투정 부리면 국자로 머리 톡 치면서 싫으면 내가 해먹어 하고 혼내주시던 분이셨대요. 선배가 내 인생에서 가장 행운이었던 건 우리 어머니를 만난 것이라고 할 정도였나 봐요. 그런데 몇 년 전에 어머니가 암 진단을 받으셨어요. 선배가 어머니 요즘 좀 피곤해 보이시는데 했을 때 바로 병원에 모시고 갔어야 했는데 그 후회로 매일 밤 울었다고 해요. 어머니가 하늘나라 가신 후에 방을 정리하다가 일기장을 발견했는데 마지막에 이런 글이 적혀 있었대요. 죽고 싶지 않다. 내가 죽으면 우리 며느리가 얼마나 슬퍼할까. 그때는 안아주러 갈 수도 없을 텐데 우리 딸 불쌍해서 어떡하지. 선배가 그 글 보고 바닥에 주저앉아서 펑펑 울었대요. 마지막 순간까지도 자신을 걱정해주신 어머니가 너무 고맙고 미안했다고 해요. 정말 아름다운 가족 사랑이에요.